여기는 그 부암교 지나서 곶부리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이게 오랜만에 오는데, 오늘은 원래 그 술곡리 직벽을 한번 가볼까 하다가 이쪽에 온 지도 너무 오래된 것 같아서 혹시 상황이 또 수위 변화에 따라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체크도 할 겸 이렇게 들어와 봅니다. 여기는 복숭아가 또 여전히 올해도 많이 열렸네요. 개복숭아인데 많이 열린 것 같습니다. 여기 혹시 이게 뭔지 아나요? 이게 이제 토복령이라고 그냥 만개 열매거든요. 익기 전에도 이렇게 먹으면 약간 이게 상큼한 그런 맛이 납니다. 새콤한 그런 맛이 나는데, 좀 먹어도 어릴 때 좀 많이 먹었거든요. 먹어도 이제 몸에는 나쁜 건 없으니까 저런 열매는 또 익으면 빨갛게 되는데 약간 달콤한 맛도 나긴 하거든요. 그렇게 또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한번 낚시하면서 계속 이렇게 열매 따먹고 이렇게 하는데 더 관심이 많아 가지고 좀 그러네요. 일단은 한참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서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저쪽은 지금 장어 낚시 하시는 분들인지 한 두 팀이 들어와 계시네요. 저기가 저 어떤 역평부락 마을 그 동적비 있는 부분이거든요. 저 앞에도 옛날에 저런 섬 같은 게 있었는데 아직은 물이 덜 빠져서 섬은 드러나진 않았네요. 요 앞에 보니까 저기 조금 먼 부분에 수몰나무가 몇 개 이렇게 있어서 여기부터 한번 탐사를 해보고, 여기 수몰나무들이 제법 있는데 저렇게 또 제법 수몰나무들이 물이 빠지면서 보이기 시작하네요. 일단 지금 시간은 조금 5시가 넘어서 6시가 거의 다 돼 가는데 조금 늦었긴 하지만 일단 쭉 한번 탐사할 수 있는 데까지 이 골창이 저기 끝까지 계속 되거든요. 골창 부분들 탐사하면서 상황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거리가 좀 괜찮은 수몰나무가 하나 있어서 이쪽부터 먼저 탐사하고 쭉 저쪽 곶부리 끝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탐사해 보도록 할게요.
이 세 군데 수몰나무 쪽을 공략해 보고 있는데, 역시나 너무 좋은 그림에는 배스가 없네요. 지금 아마 저기 머물러 있지 않던지, 보통 요즘 배스들은 이렇게 쭉 요 선을 따라서 해안선을 따라서 쭉 이렇게 다니면서 회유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에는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저 곶부리 쪽으로 이동하면서 또 계속 한번 탐사해 보도록 할게요. 건너편으로 와서 여기 수몰나무들이 밀집해 있는 부분을 공략해 보고 있는데요. 이쪽 사면은 지금 저쪽 사면하고 달리 이제 햇빛이 이제 지는 상황이라서 그늘이 지고 좀 시원하고 좋습니다. 여기는 확실히 수몰나무들이 잘 발달돼 있고, 배스가 나오지 않더라도 지금 바람도 제법 시원하게 불고 그림이 좋아서 너무 또 기분 좋게 하는 그런 포인트네요. 합천호는 그래 배스 낚시에서 조과가 없더라도 합천호의 또 이런 아름다운 경치들이 또 그 한몫을 하니까 또 좋은 것 같습니다. 부암교 다음 곶부리 수몰나무 구역 상황입니다. 여기 골창을 한 두 개 탐사하고 왔는데 벌써 한 시간이 넘었네요. 이제 여기가 곶부리 이제 초입인데 조금만 더 탐사하다가 지금 이제 시간이 많이 되어서 끝까지 탐사는 못할 것 같고, 오늘은 요 건너편 부분 조금만 탐사를 하고 다음에 또 탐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몰나무가 저기 한 군데는 괜찮은데 여기도 제법 수몰나무가 많은 곳이거든요. 근데 수위가 아직은 높아서 좀 드러나지 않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수위가 좀 더 빠진 다음에 또 한번 수몰나무가 좀 표면에 나왔을 때 또 탐사해 보도록 할게요. 땅에 빨간 게 있어서 뭔가 했더니 이렇게 작은 나무인데 이렇게 그 나무딸이 달렸네요. 이쪽에도 나무딸이 저렇게 많이 맺혔습니다. 저기도 나무딸이 있고, 이쪽 건너오면서 상당히 많이 지쳤는데 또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딸을 주시네요. 좀 약간 철이 늦은 감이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싱싱한 나무딸 있어서 좋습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 이쪽 건너편으로 이제 그냥 넘어왔는데 이쪽은 저쪽이 부암교고 부암교 쪽 부분이거든요. 여기도 특별히 수몰나무 같은 것들이 형성된 건 잘 보이지 않아서 별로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양쪽을 다 탐사해 보면서 좀 하다가 이제 해가 거의 다 미연엿해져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부암교 이쪽까지 왔습니다. 오다가 보니까 이 끝까지 왔는데 여기가 어딘가 했더니 전에 물이 이렇게 찼을 때 여기 두 개가 이제 분리가 돼 있었는데 저 사이로 이렇게 이제 물이 좀 흐를 때 저기서 렁크를 걸었던 그 자리네요. 여기 골창이 이렇게 쭉 들어오고 저렇게 이동을 물이 차면은 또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. 물이 많이 빠지면서 이제 옛날에는 저 물 때문에 못 가던 이 부분인 것 같은데 여기도 갈 수 있게 됐네요. 근데 앞에는 너무 물이 좀 단조로워서 고기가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일단 끝까지 한번 쭉 탐사만 해보고 퇴근하도록 할게요. 요 끝부분에서 아까 당기다 보니까 이쪽에 가물치가 한 마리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약간 물결도 조금씩은 있는 것 같아서 여기는 고기가 한 번씩은 들어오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이제 날이 너무 어두워서 다음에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고, 여기 한번 또 생각해 두고 다음에 한번 와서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이제 끝에까지 들어왔는데 지금 여기가 확실치는 않지만 옛날에 그 직벽 구간, 그 수몰나무가 이쪽에 있었던 직벽 구간인 것 같습니다. 일단 경치는 정말 오늘 마음껏 좀 감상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합천호 오셔서 또 이런 경치도 감상하시고 또 건강도 챙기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저 아래쪽이 아마 V자 쪽인 것 같은데 그쪽도 여기서 얼핏 보입니다. 자, 오늘은 날씨가 좀 이제 날이 어두워져서 이 정도 하고 퇴근하도록 할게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배스 한 마리 낚았습니다. 근데 특이하게 얘 또 친구인지 같이 한 마리가 따라오더라고요. 저쪽 직벽 쪽으로 가깝게 해서 던졌는데 물고 나와준 배스입니다. 확실히 이쪽에는 또 덩어리 배스가 있었네요. 사이즈는 40은 넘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올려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상당히 바늘트리가 심합니다. 일단 올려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가 보니까 거의 렁크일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거 놓으면 얘가 이제 발버둥을 쳐서 요 바로 <laughs> 물로 들어갈 것 같아서 일단 놓지는 못하고 재고 있는데 딱 50 정도 되는 사이즈네요. 또 올해 또 런커 사이즈를 이쪽도 직벽 부분에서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상당히 빵도 좋고 상당히 큰 또 배스를 오늘 또 만나고 갑니다. 오늘 그냥 꽝 치고 가나 했는데 아까 이 자꾸 이렇게 당겼을 때 요 뒤에 또 한 마리가 더 따라오고 있었거든요. 그래도 또 배스 얼굴 여기서 보고 가니까 좋습니다. 상당히 무겁고 좋은 배스네요. 직벽 부분에는 이런 배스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또 시도를 해보시면 또 배스 얼굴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부암교 곶부리에서 만난, 직벽에서 만난 50 되는 배스입니다. 역시 큰 배스들은 있는 자리가 따로 있는 것 같네요. 여기 직벽 부분, 이런 자리에 확실히 배스가 지금 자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<laughs> 보람찬 하루네요. <laughs> 들어와서 또 빵치고 갈 줄 알았는데 또 배스 얼굴 보고 가니까 좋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또 합천호에서 또 배스 얼굴들 보시면서 또 건강도 챙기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